통신 환경 체크 중. 스테이션에서 지구에 있는 아이비씨로 연결망 변경. 체크 중. 무선 기능마저 고장난 건가? 아니면 벌써...
통신 연결 완료. 어? 이 소리는 혹시 제 말이 들리시나요? 드디어 연결되었어. 저는 라이프 스트리머 소속 엠씨 제로원 로나. 도움을 요청합니다. 위치와 소속이 확인되지 않는데 어느 소속이신가요? 그게 무슨 말씀... 잠시만요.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통신 채널 체크. 현재 연결된 통신 라인 정보 요청. 정말로 일반 회선이잖아? 하지만 이렇게라도 연결이 되어서 다행이에요. 사 일 동안 부서진 상태로 어떤 곳과도 통신이 되지 않았어요. 이대로 모든 게 실패로 끝날까봐 무서웠죠. 죄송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지금 움직일 수 없는 상태예요. 혹시 저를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고마워요. 일반인에게 이런 부탁을 하는 건 보안 위반이지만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요. 지금 수리 유아이를 띄웠어요. 보이시나요? 거기에 있는 수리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다른 로봇들이 몰려오기 전에 빨리 부탁드려요. 긴급 수리 시퀀스 가동. 작동이 됐어요. 이 부근에 있는 수리 머신이 와서 절 고쳐줄 거예요. 수리 시퀀스 시작. 메인프레임 수리 완료. 기본 무기 시스템 정상. 자체 컨트롤 시스템 복구 실패. 사유, 수리 관련 목록에 없음. 수리가 완벽하게 되지 않았잖아. 저에게는 신체를 제어하는 자체 컨트롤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고쳐지지 않으면 저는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파츠가 수리가 안 된다니 어떻게 해야 하지?
수리머신은 이 녀석 한 종류뿐이에요. 아마 다른 기계로 수리를 해도 다르진 않을 거예요. 하, 겨우 수리를 했는데 어떻게 하지? 맞아! 방법이 하나 남았지! 지금 제가 있는 이곳 라이프 스트리머는 지구에서 약 삼십오만 킬로미터 거리에 떠있는 우주연구소예요. 며칠 전에 이 우주선 내부에서 반란이 일어났어요. 그들은 우주선의 모든 통제권을 빼앗아갔죠. 우주선 내의 사람들은 통제권을 다시 가져오려고 노력했지만 결과는 그들이 통제권을 빼앗은 다음 제일 먼저 한 일이 바로 이 우주연구소를 지구로 추락시키는 일이었어요. 만일 이 속도로 이 우주선이 지구에 떨어진다면 지구의 삼분의 이가 파괴되어 버릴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도 피해를 입을지도 몰라요. 제가 많은 사람을 잃은 것처럼요. 자체 컨트롤러 시스템이 고장난 지금 간단한 동작은 가능하지만 전투와 같이 섬세하면서도 격한 동작들은 불가능해요. 전투가 가능할 정도로 저를 완벽하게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현재 원격 조종 시스템뿐이에요. 그리고 지금 저와 통신이 가능한 사람은 당신뿐이고요. 어려운 부탁인 줄 알지만 부탁드려요. 저를 조종해서 제 임무를 도와주세요. 당신만이 제 희망이에요. <laughs> 정말요? 이렇게 흔쾌히 도와주실지 몰랐어요. 도와주신다는 그 마음 잊지 않을게요. 그럼 원격 조종으로 변경하도록 할게요. 원격 조종으로 시스템 변경. 아이비씨 채널 일공일오로 연결 시작!
아이디 엠씨 제로 원 로나 원격 조종으로 제어 방식 변경 시작. 수리 시퀀스 완료. Operating system 재기동.
이번에야말로 모든 걸 되돌리겠어요. 좋았어요. 원격 조종이 문제없이 연결되었어요. 이것저것 테스트해보기 전에 제 조작 방법 몇 가지를 설명해드릴게요. 기본적인 것만 설명하고 자세한 건 그때그때 설명하는 게 좋겠죠? 우선 가장 기본인 공격. 공격 버튼을 연타하면 간단한 연속 공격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구르기. 적의 공격을 피할 때 사용하는 회피 기술이에요. 공격을 하던 도중이라도 언제든지 구르기를 사용해서 기술을 취소하고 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점프! 바닥에 있는 함정을 뛰어넘을 수 있어요. 몇몇 적들은 까다롭게 낮은 발사체를 발사해요. 점프는 그런 발사체를 뛰어넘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스킬 공격이에요. 장착한 무기만의 고유한 기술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곳의 무기들은 고유의 스킬을 가지고 있으니까 새로운 무기를 찾아내면 어떤 스킬이 있는지 꼭 확인해봐요. 그럼 기본적인 조작 설명은 끝났고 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유아이를 표시해볼게요. 짠! 이것이 제 상태 유아이들이에요. 생각보다 복잡하죠? 처음 보는 유아이도 있을 텐데 어떠세요? 유아이에 관한 설명을 해드릴까요? 좋아요. 역시 처음에는 확실히 알고 가는 게 좋죠? 붉은색은 제 생명력이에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생명력이 영이 되면 행동 불능이 되어서 더는 움직일 수 없게 돼요. 그렇게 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지만 이런 난장판에서는 힘들 것 같죠? 노란색은 takedown 에너지예요. Takedown이란 강력한 기술을 사용하기 위한 에너지인데 에너지가 충분히 모이면 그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왼쪽에 제가 장착 중인 무기가 보일 거예요. 최대 두 개까지 들고 다닐 수 있어요. 화면 가운데에 보이는 건 배터리라고 해요. 구르기, 방어, 잡기, 스킬 같은 기술을 쓸 때는 배터리를 소모하게 돼요. 중요한 타이밍에 배터리가 없어서 기술을 사용 못하게 되면 적들에게 도리어 공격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 일반 공격으로 적에게 피해를 주면서 배터리를 충전해 놓아야 해요. 마지막으로 설명해드릴 건 지도, 디스크, 칩, 그리고 버그 데이터예요. 디스크는 전투 스테이지에서 아이템을 사거나 기계들을 작동시키는 데 사용할 수 있어요. 칩은 코어 실험실에서 커스텀 제작이나 업그레이드 같은 기계를 작동시킬 때 사용해요. 하나는 전투 스테이지에서, 하나는 코어 실험실에서 쓰인다는 걸 잊지 마세요. 어, 방금 소리 들으셨어요? 멀리서 적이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제 그만 이동해야겠어요. 버그 데이터는 나중에 설명해드릴게요. 우선 이 정도면 당장 급한 전투는 문제 없을 거예요. 이제 직접 움직여볼까요? 적들이 아마 코앞까지 왔을 거예요. 충분히 준비한 다음에 이동하세요. 쓸어주세요! 아, 못 버틸걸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역시 방심하면 안 돼요.
야!
배틀 클리어!
좋았어요.
원격 조종이 완벽하게 작동해요.
으랴!
으, 자, 싸워야만 해요. 날려줄게요. 좀 아플 거예요. 하야!
이건 어때요? 이건 어때요? 으랴! 으랴!
하, 좋았어요.
아,
금방 익숙해지시겠는데요? 저기 부서진 미니코어 설치 준비! 미니코어가 잘 설치되었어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어요. 하야!
비켜요! 못 버틸걸요?
좀 어려웠나요?
아,
그래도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와, 새로운 무기예요. 위험도 삼 등급 로봇이 벌써? 언제든 준비되어 있어요. 야!
이번에 사용하지 못했지만
배틀 클리어! 계속 연습해요. 강하게 가볼까요? 야! 여기 미니코어가 있어요. 생명력이 회복되었어요. 저기! 강한 적들이 점점 모여들고 있어요. 여기서 포기할 순 없어요. 이것도 버틸 수 있을까요? Double kill! Battle clear! 멋진 마무리 공격이었어요.
이건 어때요?
얍! 어, 저기에 코, 코어 에너지가 가득 찼어요.
역시
자, 한번 싸워볼까요?
간다! 이쪽이에요! 슈! 좀 아플 거예요. 강하게 가볼까요? 버틸 걸요? 아이, 야,
자폭 시스템 개시.
에이! 뭐? 자폭 시스템? 빨리 피해야 해요!
자폭 시스템 가동.
아!
로나, 괜찮아?
움직일 수가...
이제 전송 가능하니까 조금만 기다려.
겨우 고쳐주셨는데 또 이렇게 되어...
너, 넌 조금만 기다려. 다시 연결해 줄 테니까.
운송 시퀀스 시작. 이동합니다.